우리 모두 엄태웅 찬양을 합시다. 엄태웅 찬양, 엄태웅 찬양, 엄태웅 찬양 합시다. 엄태웅! 엄태웅 찬양, 엄태웅 찬양, 엄태웅 찬양 합시다. 엄태웅! 엄태웅 찬양, 엄태웅 찬양, 엄태웅 찬양 합시다. 엄태웅! 어때요, 여러분? 제가 개발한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혼자 이렇게 엄태웅 찬양 한 번씩 하는데 옆에서 엄마가 뭔 엉터리 찬양이 뭔 소리냐, 엉터리로 들려나. 그래서 이제 엉터리라고 한 거고. 그 주라벨 TV에서 이렇게, 아니 이렇게 한 번씩 올라와요. 근데 무슨 뭐 방태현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엄태웅을 좋아할 수가 있나, 엄태웅을 팬이라고 직접 나와서 밝힐 수가 있나, 정상적인 사람인가 다 이해가 안 간다고 하는데, 떳떳하게 밝혔잖아. 엄태웅 씨 팬이에요. 그 하루하루 엄태웅 씨가 영상 실시간 방송 하는 걸로만 살아요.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 방송 자, 엄태웅 씨 귀여워, 재밌어. 갑자기 하다가 야 깡패 새끼들 이렇게 전화해, 깡패들한테 막 전화하고, 누가 그런 방송 하냐고. 엄청 재밌다는 말씀드리고, 그래서 주라벨 방태현이라는 사람이 좀 누군가 나와서 얼굴 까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뭐 있나, 어떤 사람들인가. 정상적인 사람 다 정상적인 사람이고요. 예, 참고해 주면 그렇다. 예, 그러잖아요. 엄태웅 씨 방송밖에 안 봐요. 다른 방송은 안 봐. 좀 보다가 말아버려요. 냉정하게 얘기해서. 아니 그냥 음악이나 듣던가, 예, 아니면 게임이다 하던가. 게임 하고 있다가 삐! 혀! 먼저 엄태웅 씨가 이제 방송 보는 거예요. 예, 참고, 자, 그런 뜻으로 해서 엄태웅 찬양하고 내리겠습니다. 시돌 짝짝. 우리 모두 두 손을 모아 엄태웅 찬양합시다. 짝짝짝. 엄태웅 찬양, 엄태웅 찬양, 엄태웅 찬양 합시다. 엄태웅! 어때요? 예, 오늘 여기서 드리고 똥따 엄태웅 씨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